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검은 음식 먹기 대 하얀 음식 먹기 챌린지를 할 거예요.
Black and white.
White and black.
그거잖아, 뭘.
순서가 다르잖아.
아, 그걸 뭘 따져.
아이 됐고. 이번에도 저번처럼 카드 뽑기로 할 거야.
자, 블랙 카드 2장, 화이트 카드 2장이에요.
오.
자.
근데
아, 일단 배치를 하고 카드 뽑는 게 맞지 않을까?
오, 그래.
아.
왜냐면 봐봐, 너희들이 화이트를 뽑았어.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 할머니가 또 여기만 좋은 거 주고 이럴 수도 있잖아.
아, 어,
아, 뭔지 알았어.
이제 배치를 하고 뽑자.
오케이.
아, 그래.
이게 불공평한 것 같아. 우리가 불리한 거야.
아, 맞아, 맞아.
할머니 딱 걸렸다.
왜 이랬는데 검정색에 탄 음식 이런 거 있어.
자, 다 됐다.
아.
아, 그래.
카드.
우리 저번에도 이렇게 했어야 돼. 왠지 얘네들이 운이 좋았잖아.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게 다 할머니의 공작이야. 자, 뽑아봅시다.
그러니까.
눈
아.
자, 뽑아보세요.
감아.
눈 감아, 눈 감아요.
눈 감고.
여기 있어요. 자, 뽑아보세요.
어디?
어디요?
아, 나는 눈 안 감아도 되잖아.
아, 이거 내 거.
아, 이건 어디, 어디?
어차피 마지막인데.
이렇게.
자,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어,
화이트!
화이트.
블랙.
화이트.
화이트!
오.
어,
화이트 왜 이래 좋아해?
화이트에 맛있는 게 많을 것 같잖아. 검정색 뭔가 맛없을 것 같아. 탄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
진짜 그럴까? 검정색 뭐가 있지?
짜장면.
그러니까 맛있는 거 있네.
어,
콜라.
어?
와, 바꿀까?
어.
아니 그래도 난 화이트가 좋아.
<laughs> 그래. 잠깐만, 이거 라인 나눴어요? 이 어느 쪽이 검정이고 어느 쪽이 흰색이에요? 예?
네?
모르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자, 할머니의 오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꾸자, 규칙을.
아.
첫 판만.
오케이.
어.
일단 블랙 대표가 하나 뽑아.
어.
아, 같이, 아, 이렇게 하자.
아, 아빠가 돼. 어.
너희 둘 중에 한 사람 뽑은 게 그게 흰색이면 네가 먹고, 검정이면 네가 먹고, 이러면 되잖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누가 먼저 뽑아볼래?
내가!
그러면 우리 대표야. 나는 여기 블랙 대표.
오케이.
뭐냐, 제발 잘 뽑아라.
맛없는 음식 골라야 되는데.
자, 다행이에요.
검은색.
검은
버섯도리는 저희 집의 대표적인 똥손인데 버섯도리랑 같은 편이 아니라서.
아? 아?
<laughs> 농담이에요. 자,
제일
요거.
이거 제발 이거 화이트였으면 좋겠다.
끝에 거.
자, 과연 원인은
불안해.
뭘까? 블랙인가? 블랙!
와!
블랙.
뭐야?
오!
이게 뭐야?
그럼 아빠가 되는 거야?
내 거지. 근데 잠깐만, 손대지 마, 내 건데. 잠깐 좀 생긴 게 좀.
똥 같아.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진짜 그 소똥 느낌 너무.
그러니까 소똥 같아.
아, 좀. 아, 빵이네.
아,
아, 난
근데 아빠,
네.
식구 아니야 이랬는데.
어?
이걸 다 같이 먹어야지 맛없는 거 나온 사람 놀리면서 먹을 수 있어.
아니야, 한 입만 먹으면 돼.
소똥.
소똥 맞나?
먹물빵.
그거 맛있는데.
아.
그거 엄청 맛있는데 안에 크림이.
맛있어?
안에 치즈도 들었어요.
그치?
아, 치즈 하얀 거잖아.
아니야.
어, 치즈 내 거야! 치즈 내 거야!
어.
아니야, 치즈가 이렇게 이염이 돼서 색깔이 변했어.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치즈만 먹자.
<laughs> 왜 이래?
아니야. 자, 다음 그쪽 대표 뽑아보세요.
이거,
맛있다.
어, 네가 뽑아.
나 이거 할래.
자, 과연 무슨 색이 나올지.
하나, 둘, 셋.
오!
오!
화이트!
화이팅!
아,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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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야.
마늘! 니꺼 축하해, 아들!
까줄게. 어, 아, 통째로 먹어야 되나?
아니, 아니, 그건 아니지.
아니, 안에가 하얀색이잖아. 여기는 베이지잖아.
응.
야, 버섯도리.
어?
저번 편부터 고생이 많다.
어.
그러니까.
저기서 할머니가 물을 준비하고 계시네. 자, 버섯도리.
자, 여기 빼고.
버섯도리.
어?
마늘은 건강에 좋아. 자, 과연.
비닐 좀 그만 제거해.
비닐 아니야.
비닐이 어딨니, 저기?
아, 비닐 껍질.
맛있겠죠?
이거 빼고 먹으면 돼.
그냥 먹으면 돼.
춥지도 않아.
어떡해. 매울 텐데. <laughs> 잠깐 눈빛이 변하는데 점점.
아, 눈 빨개.
<laughs> 울지 마.
<laughs> 아, 냄새. 어우.
남자들 이런 거에 우는 거 아니야.
울지 않아.
우리 자리 좀 바꾸자. 우리 자리 좀 바꿔.
어.
운다. <laughs>
아!
야, 그래도 버섯도리 많이 컸다.
안 울어.
이거 엄청 매운 거야.
와. 빨리 물 좀 마셔, 물 좀 마셔. 큰일 났다.
물 주세요.
와. 아, 우유구나.
와.
와, 할머니 그 사이에 또.
어, 하얀색.
그래도 하얀색이야.
하얀색.
아, 맞네. 잠깐 우유 뽑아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투명색인 흰.
아니, 됐어. 맵잖아.
왜 째려보니, 버섯도리?
아빠도 뭐 먹으면 그냥 물 마셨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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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
아, 진짜 냄새 난다.
야, 너무 불쌍하니까 그래, 좀 중화시켜라.
오빠는 흰색 부분을 먹어야 돼, 다.
내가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서까지 아들이 생각하는 이 따뜻한 마음. 야, 누가 뽑을래 이번에? 둘 중에 한 명이 뽑으면 되잖아. 아, 동시에 열면 되겠다.
아, 그래?
아, 그래.
아, 아니야. 그럼 재미없어. 분량 안 나와. 하나씩 뽑자.
에이.
자, 원희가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흰색 떡!
또! 또!
떡이랑 마시멜로!
와!
와!
우와!
뭐냐?
오빠도 하나 줄게.
안 돼!
같은 화이트잖아.
규칙 지켜야지.
같은 화이트인데.
같은 화이트잖아.
안 돼. 그러니까 안 되지. 더 안 되지.
그럼 나도 안 좋은 거야?
와, 자, 원희 먹어볼게요.
뭐부터 먹을까?
너 먹고 싶은 거.
뭘 같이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와. 잠깐 떡이 좀 구워졌네? 베이지색인데?
그럼 이거 떼고 먹을게.
아니야, 먹어, 먹어.
와, 맛있겠다.
맛있어? 마시멜로도 먹어봐야지, 원이야.
단 거 먹으면 뭔가 이거 맛없어질 것 같아서.
아, 같이 먹으면 되겠는데?
같이 먹으면
맛있어?
왜 자라 그래?
<laughs> 아, 자, 그러면 엄마는 뭐가 나왔을까요? 아, 재밌다. 첫 판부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넘어가자.
자, 열어주세요.
이거 불안한데?
빨리 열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엄마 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흑마늘!
흑마늘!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야! 엄마 아들 맞네!
모자! 모자!
모자.
모자!
야, 완벽한 커플이다.
와.
나 차라리 이거 먹을래, 그냥.
저게 더 나을걸?
이게 더 낫다고?
아니, 저게 더 나을걸?
흑마늘. 나 지금 아주 엄청 매워.
그러니까 얘는 요 기도를 따라서 매운맛이 느껴질 거야.
어, 진짜로 기도를 따라서 매운맛이 느껴져.
<laughs> 아, 맛있겠다.
그럼 아빠 먹으면 되겠다.
아빠는 안 먹지.
아빠, 우리 오늘 운이 좀 좋다.
와,
그지? 우리 줄을 잘 탄 것 같아. 야, 이야, 빨리 드세요.
나 어떻게?
엄마 빨리 드세요. 야, 저기는 마늘 냄새가 나. 한국인 냄새가 난다, 저기는. 빨리 먹어. 아, 먹었어?
아, 이러고 있어.
<laughs> 왜 한약 맛 나? 왜? 매워? 흑마늘이 매워? 발효한 건데?
아, 한약 냄새 난다.
그러니까 한약 맛이 난다니까?
아! 아!
<laughs> 엄마, 나는 우유인데 엄마는 물이야.
그러니까.
진짜 맛없어.
자, 엄마와 버섯돌이는 오늘
<laughs>
어, 냄새.
건강해졌습니다.
원희는 건강해지지 않았어요. 원희는.
그러니까 이거 몸에 안 좋아. 아빠가 먹을게.
몸에 안 좋으니까 내가 좀 먹을게.
아,
어차피 내가 이거 먹었으니까.
아니. <laughs> 자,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자, 돌아앉으세요.
자, 이거 뒤집어.
야, 괜찮아, 괜찮아.
섞어야 돼.
어차피 눈 감고 하잖아.
아, 맞네.
아,
눈 감으세요.
아,
뭘 곁눈질하고 있어. 나는 어차피 봐도 되잖아.
아,
나 마지막인데. 자, 뽑아주세요.
어디 있어요? 아, 찾았다.
자,
어디?
어.
여기, 여기, 여기.
됐다.
자, 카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나 또 블랙.
화이트!
또 블랙.
또 화이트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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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이 화이트고 그쪽이 블랙이야.
이거 뭐야?
어,
<laughs> 잠깐만, 눈 감아. 아니, 보지 마.
안 보여.
곁눈질 하지 마.
아, 알았어.
안
안 보여.
이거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기서 안 보여.
<laughs> 잠깐만, 이거 이쪽에서는 안 보이는데 너무 큰데요. 이게 뭘까?
이게 뭐지?
흰색에 큰 게 뭐가 있지?
흰색 큰 거?
모르겠어.
흰 게 너무 많아.
어, 엄청 많아.
많아?
큰 게 뭐가 있는지 근데 잘 기억이 안 나.
큰 거?
자. 아무튼 이거는 좀 경쟁이 치열할 것 같아요. 화이트가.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하자.
원이 너 뭐 할 거야?
나? 나 이거 할 건데.
어, 나 이거 할라 했어.
아, 너 이거 할 거야? 아, 그래?
어, 딱 됐네.
그럼 안 해도 되겠네. 동시에 열어볼까 그러면?
그래?
자, 흰색부터 먹어볼게요.
어, 그래.
자, 하나, 둘, 셋! 오!
우와, 뭐야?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이거는 코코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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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오,
맛있겠다.
베트남.
코코넛인데 이거는 잠깐만, 이게 뭐지?
소금!
별사탕인가?
아, 별사탕 같기도 한데?
아, 별사탕?
아, 그래?
아, 근데 설탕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설탕은 조금 반짝반짝거리거든? 근데 얘는 무광이야.
이게 소금 같은데?
그러면 소금인 것 같은데?
왜 아빠 아는 척 하지?
그러게.
아빠 원래 전문가잖아.
우와.
나도 이거 써야지.
그 머리에 쓰지 마.
네.
시끄러우니까.
나도 써야지.
빨리 내리세요. 이거부터 먹어보지 않을래?
뭐 이거?
그래, 이거부터 먹어보자.
그래. 한번 먹어보고 뭔지 봐.
그건 너무 작은 것 같은데요? 숟가락을 갖다 줄까?
그래?
아, 소금이랑 어떡해.
<laughs> 그래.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짜봐!
<laughs> 짜도 아니고 짜.
<laughs>
어짜, 어짜, 어짜.
바닷물이야?
이거 다 먹어야 돼요.
어짜, 어짜.
와, 침 다 마르겠다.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잠깐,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자, 다음 버섯도리 먹어볼게요.
뜯어야지.
이거 왠지 펌핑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이거를 돌려서
어.
근데 원래 과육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뜯었다. 아이, 괜찮아.
아, 그냥 해.
이것도 맛있자.
아, 알았어, 알았어. 빨리 드세요.
다 먹어야 돼.
그래도 이거는 좋은 것 같은데?
음.
그니까.
아, 예전에 먹었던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
아, 그래? 나도 한번 먹어볼까?
진짜? 나도 마셔볼래, 좀 이따.
아, 그래. 너 먹어봐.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데? 맛있는데?
그냥 예전에 마셨던 맛이지.
아, 나는 별로.
아, 끝맛은 좀 별로다.
안 마, 안 마.
나는 별로.
안 마, 안 마.
네.
자, 이제 블랙 남았나?
아, 블랙.
와.
아, 엄마 뭐 고를래?
아빠 먼저.
내가?
어.
<laughs>
나 금손인데 괜찮겠어?
아빠가 고르는 건 안 좋은 거니까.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어?
아빠 똥손 아니까.
아니, 내가 금손이라니까 고개 돌리면서 허허 금손
금손, 금손, 금손.
그래, 그래, 그래.
이러는데?
금손 먼저.
잠깐 기분 나쁜데
금손 먼저 하세요.
금손 먼저. 응.
너무 기분 나쁜데 말하는 게? 허허 금손 이러는 진짜.
<laughs> 빨리.
금손.
자, 제가 골라보겠습니다. 이거 골랐어.
어.
하나, 둘, 셋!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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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야?
에?
원래?
아!
벌레 아니야 이거?
빈대 아니야, 빈대?
에?
요즘에 유행하잖아. 해외에 빈대 막 나왔다고.
아니, 할머니 여기 벌레를 놔두세요 왜? 잠깐만, 이거 벌레인데 아무리 봐도.
아빠, 그래도 먹어야 돼.
그러니까. 먹어.
왜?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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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 깨!
아,
아빠, 우리 이거를 섞어서 먹지 않을 거야.
아닐
아닐 거야.
먹자.
거야.
<laughs> 어, 나쁘다.
아니, 아닐.
같이 섞어서 먹자.
아, 나쁘다.
Black and white가 되는 거야.
Black and white.
잠깐만, 오늘 나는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뭐 나도 이것도 나쁘지 않아.
엄마는 운이 진짜 없는 것 같아 오늘.
어.
자, 엄마 거 보겠습니다. 과연 엄마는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와!
와!
짜파게티!
짜파게티!
컵라면? 이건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뭐가?
아빠, 이거는 그 스프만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뭔 소리야?
수프에 이 코코넛 물에 타 먹으면 되겠다.
무슨 소리야?
좋은 생각 같아.
그지?
그러니까 아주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면은 흰색이니까 우리를
아, 맞네.
맞네.
엄마가 아니 검정색으로 만들고 엄마는 겉을 빨아먹고 얘네들한테 먹고 난 면을 주는 거야.
검정색으로 만들게. 조용히 해.
더러워.
나쁜 놈들.
더러워.
진짜 나쁜 놈들.
더러워.
야, 두 번째 판 운은 좋네. 근데 이번에 블랙이 좋은 게 두 개가 있었어. 아, 맛있겠다.
아,
와. 야, 저건 내가 걸렸어야 되는데.
뭐?
내가 걸렸어야 되는데.
맛있어?
아,
침 흘리지 마, 얘들아.
나 엄마 자리에 앉을걸.
버섯도리, 너 이 껍데기나 빨리 먹어.
어떻게?
어?
이거 이렇게?
어, 줄기식 떼먹어.
여기 있네.
<laughs>
여기 과육이 살짝 튀어나와 있어.
나오긴 뭘 나와. 그거 못 먹어. 그거 까기 힘들어.
오,
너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아, 좋겠다.
아, 아직 이만큼 남은데?
엄마, 그거 살찐다. 내가 대신 먹어줄게.
엄마 살짝.
괜찮아.
자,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자, 돌아앉으세요.
자,
아니 바로 눈 감아야 돼 어차피. 카드 때문에.
아, 자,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자, 눈 감아.
아, 또 눈 감아야 돼.
자, 골라보세요.
아, 어딨어?
뭐지? 그 원이네, 원이.
아, 미안해. 아.
그거? 자, 카드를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오, 나 또 블랙!
화이트 뭐야?
화이트!
아, 재미없는데?
뭐지?
진짜?
아, 자꾸 똑같은 거만 뽑지 마.
원이도 좋네. 흰 거 먹고 싶다고 했잖아. 너는 계속 화이트 나오잖아.
그래도 검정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니야, 근데 조금 전에 검정색이 좋은 게 두 개 나왔잖아.
이제 하얀색이 좋은 게 두 개 나오겠다.
과연 그럴까요? <laughs> 누가 먼저 뽑을까 이번에? 나부터 해볼게.
내가 먼저 뽑을게.
어, 그래, 너부터 해봐. 자, 어느 거 고를 거야?
나 이거 고를게.
이거? 자, 바로 보자.
작은 거?
자, 하나, 둘, 셋.
둘, 셋! 양파!
아, 너도 왜 이래?
와!
야, 버섯도리 오늘 매운 것만 걸리네. 양파입니다, 양파.
와!
아, 여러 가지 매운 거.
자, 그냥 비워 먹으면 돼.
그냥 사과같이 먹으면.
그냥 베어 먹어. 나도 저번에 베어 먹었어.
벌써 먹었어?
아까 마늘 먹으니까 별로 맵지가 않아.
아, 그래?
아, 그래?
그러면 사과처럼 먹으면 되겠다.
아, 나 눈에 티. 그래, 사과처럼
그럼.
다 먹어.
다 먹어.
다는 못 먹겠는데. <laughs>
<laughs> 야, 빨리 먹어. 어, 괜찮아?
어, 맛없겠다. 어우, 맛없겠다.
<laughs> 벌써 시작했어.
아우, 냄새.
<laughs> 오늘은 여기 마늘, 양파, 매운 것만 계속 끌려요.
코 매워. 아우, 코 매워.
아, 자, 다음 가자.
이 정도 괜찮아. 이번엔 내가 먼저.
다음 가자.
어, 그래, 엄마 뭐 할 거야?
나는 큰 거.
큰 거?
오.
자, 엄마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어? 잠깐만, 이거는 그거 망고스틴이잖아.
근데 이거
망고스틴 잠깐 안에는 하얗잖아.
그니까.
응.
아!
껍질!
껍질은 엄마 먹고, 안에 흰 거는 네가 먹고.
아, 껍질 어떻게 먹어, 이거?
아, 그럼 여기 비었어?
그렇지 않을까?
와!
와!
우와!
아니, 껍질 이거 어떻게 먹어? 나무 같은데.
아, 아니야. 망고스틴 껍질 염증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대.
어, 맞아, 맞아.
아, 그래?
그런데 엄청 떫대.
내가 한번 씻고 오면 안 될까?
아, 그래, 씻고 오세요.
<laughs> 왜 할머니를 못 믿어?
자, 그동안 원이는 먹자. 자, 원이, 망고스틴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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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리는 건가?
먹는다.
엄마 먹는 거 보고 보자.
엄마 먹는 거 보고 하자.
자, 드세요.
사과처럼 바삭.
피부에 좋대, 엄마. 피부에.
생각보다 말랑한가 봐.
아우, 떫어. 어우, 저 상상.
도토리보다
솔직히 이거는 못 먹겠다.
껍질.
아, 그래. 어때? 아, 떫어. 아, 나도 많이 먹어봤거든. <laughs> 저거 진짜 떫거든요.
오빠 왜 이래 불쌍해?
뱉지 마.
아, 뱉지 마. 먹어야 돼. 피부에 좋아, 엄마.
도토리 안 돼. 이거 못 먹어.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걸렸으니까 먹어야지.
왜일까?
아, 그래 먹을게.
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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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알았어, 거기까지.
오케이.
자, 이제 원희가 먹어볼게요. 좋겠다. 아, 맛있겠다. 아,
엄청 맛있게 먹는다.
맛있어?
내 취향은 아닌데 맛있어.
아, 네 취향 아니야? 그럼 아빠가 먹을게.
그건 안 돼요.
엄마 너무 먼데 그 내 것 좀 열어줄래? 아, 잠깐만. 엄마가 뺏어 먹을지 모르니까 옮겨올게.
왜 맛있는 게 나올 거라는 자신감.
야, 나는 그런 사람 아니거든.
잠깐만. 맛없는 거, 맛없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없는 거.
자, 아빠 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이거?
김이야?
뭐지?
미역?
아, 아니, 미역 아니야? 다시.
미역?
<laughs> 이거 맞아.
아, 그래. 이건 맛없는 건 아니야.
그냥 뭐 그래.
근데 이건 김밥.
하지 마.
아니, 먹어.
아, 마늘이란다. <laughs> 미역. 바다에 와 있는 거 같아.
아, 그래?
맛있겠다.
자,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아, 참.
아,
나는 오늘 너무 금손 같아. 아, 오늘 운이 너무 좋아요. 좋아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제발 마지막 좀 맛있는 거 나왔으면
눈 감으면 되지?
눈 감으세요.
좋겠다.
아, 제발 맛있는 거.
자, 카드 뽑아주세요. 뭐야, 엄마부터 왔네.
잠깐 어디야?
자, 이번 판 마지막이다.
어!
과연 뭘까요? 하나, 둘, 셋!
아, 블랙!
화이트!
블랙.
이제 블랙 됐어!
참 화이트.
나 블랙 먹어볼래.
어! 안 돼.
나 계속 화이트야.
엄마랑 먹을래?
엄마 오늘 진짜 똥손이다?
나 엄마 거랑 안 바꿀래. 원희 카드랑 바꿀래.
안 돼.
내가 오늘 금손이었는데?
바꾸자, 원희.
아, 진짜 재수없다.
<laughs> 자, 그러면 누가 먼저 할까?
아.
내가 먼저 할게.
오케이. 자, 버섯도리 가겠습니다.
나 이거!
이거?
오?
나 이거 고를 거야.
잠깐만, 이거 뭔가 모양이 별론데. 잠깐만, 내가 화이트잖아.
그래서 나 이거 골라.
버섯도리 남자는 큰 거를 고르는 거야.
아니!
아빠 하기 싫어서 그렇지!
아니야, 이거 뭔가 불안해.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자, 그럼 버섯도리 거 보자. 자, 버섯도리 거 열어보겠습니다.
자, 너무 멀어.
하나, 둘, 셋.
둘, 셋.
오!
계란.
계란!
오.
오! 맛있겠는데?
잠깐, 계란은 좋은 거잖아.
어.
원이 아까 소금 좀 빌려줘라.
좋은 거지.
아, 그래. 아, 할머니 소금 주세요.
<laughs> 아니야, 빨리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노른자 안 먹고 있어요.
<laughs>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뭐 이거 물어봐야 뭐해. 뭐 계란맛 다 알잖아요.
어.
아니, 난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
아, 그럴 수밖에 없겠다.
아, 맞네.
오빠 바꿀래?
지금 여기에 마늘 소스랑 양파 소스가 다 들어간 거야.
배 안에서 믹스가 되고 있어. 좋겠다. 자, 아빠 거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있지?
하나, 둘, 셋! 어!
우와!
잠깐만, 여기는 초록색인데?
그럼 거기는 안 먹으면 되겠다.
여기만 먹어.
아, 이거 다 먹으라고?
껍질 벗겨줄게.
어.
잠깐만, 조금 아이볼인데?
아니.
사과처럼 아삭하고 먹어.
치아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거 먹다가 이빨 부러지면
사과처럼 아삭하고 먹어.
아이, 괜찮아.
어떡해?
나 이거 그냥도 먹어.
잘라줄까?
너는 어리잖아.
맛있어서.
아빠는 이제 치아 성장이 끝난 나이거든?
그럼 난 시작 안 했을걸?
자, 아삭.
어? 잠깐, 소리 너무 좋은데?
에이.
오.
왜?
맛있게 매워.
매워.
아, 매워? 진짜?
원래 껍질 매워. <laughs>
매워요. 아, 잠깐, 양파보다 더 매운 것 같은데?
맛있지, 그래도. 아, 진짜?
어, 안에 맛있어, 안에.
원래 사람이 한 우물만 파야 돼. 요 구멍을 내서 먹을게.
아, 이 앞니를 계속 이래 먹어,
어, 그래, 그래.
아빠 이 크다.
긁어서.
나 입 적어. 뭔 소리야?
치킨 먹어.
치킨!
어?
치킨 앞에 있어.
아이고.
와, 입 엄청 컸어 방금.
와.
맵다.
이거 뿌리도 먹어야 돼.
안에 맛있을걸?
왜 이래 덤덤해?
근데 아니, 안에도 좀 매워.
아,
아, 그래?
<laughs>
진짜?
살살 눈물이 날라 그래. 야, 일단 다음 거 하면서 내가 먹을게.
어.
자, 누가 먼저 고를래?
내가 할래.
아, 원희. 원희 어느 거 할래?
나? 예.
예?
와,
진짜? 후회 없어?
어. 어.
후회할 것 같은데. 나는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여.
뭐야?
뭔데?
뭐야? 지금 얘기해봐.
몰라, 몰라.
아빠? 모르지, 모르지.
잠깐만.
네, 뭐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같아, 내가 볼 때.
그럼 초콜릿만 먹어.
어?
아, 그건 너무 좋잖아.
<laughs> 아, 그런가?
어.
자, 원희 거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와.
도넛!
야야, 이거 파츠 이거 떼서 먹어라.
잠깐만, 이거 흰색이다, 흰색.
초콜릿만 먹어라.
아니, 여기 흰색 있잖아.
흰색 떼서 먹을게.
그럼 나는 또 안 좋은 거 걸려?
엄마는 안 좋은 거.
아.
왜 그래 맛있게 먹는 기분 나쁘게? 어떤 줄 알아?
예, 알고 있어. 봤어, 봤어.
먹어봐. 아빠는 딱딱한데 난 말랑해.
아, 내 딸이지만 왜 이래 얄밉지?
<laughs>
아, 진짜.
초코 엄청 많아.
잠깐, 원희도 오늘 운이 좋은 것 같은데? 두 번째 빼고.
어.
나는
너는 마지막 괜찮았잖아, 계란.
나는.
엄마는 내가 볼 때 저것도 안 좋은 거야. 엄마는 오늘 진짜 똥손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
네.
사람의 운이라는 건 타고나는 것도 있고 평소에 착한 행동을 하면 그게 다 돌아오는 거야.
아, 이거 아빠 나쁜 행동해서 다 돌아온 건가 보네.
아니, 나는 그런 운을 이런 데 쓰고 싶지 않아.
에휴.
<laughs> 치사하게.
<laughs> 야, 이제 엄마 거 보자. 원이야, 맛있지?
응.
야, 엄마 거 보겠습니다.
야, 이거 좋은 걸 수도 있어.
아, 얼마나 끔찍한 게 나올지.
아, 자, 하나, 둘, 셋!
아니야, 좋은 걸 수도 있어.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지?
뭐야, 폭탄이야? 폭탄이 들어있어요!
아, 냄새!
아, 이거 그거다!
뭐.
그 중국 피자! 그 오리
아, 뭔지 알아.
아!
삭힌 거 그거 취두부랑 비슷한 거 있잖아.
아, 뭔지 알아. 그 오리 막 생겼을 때 그거 사가가지고
아, 이거 식감 최악일 것 같은데.
그 뼈 씹히는
여기 꼭, 여기 물도 있어.
어?
느낌이랑.
뭐지?
아, 아,
아!
아, 이거 뭐야? 똥 같아.
아, 더러워.
아,
아니, 이거 나는 절대 못 먹을 것 같은데 다행이다.
나 못 먹어.
원이야, 너 천만다행이야.
나 비가 안 좋아서 좀 안 보면 안 될까? 나 비가 좀 약해.
아니야, 우리는 그렇지. 저거는 옆에 있는 사람도 괴롭히는 것 같은데.
나는 뭐야, 오늘?
엄마는 뭐야, 원래 똥손인데.
자, 드셔보세요.
자, 엄마 먹어보겠습니다.
아, 못 보겠다.
<laughs>
아, 진짜. 아우, 이 느낌. 아우, 아우, 아.
잠깐, 계란. 알, 두 개 다 알.
그러게. 아까도 그랬잖아.
마늘도 그렇고.
흑마늘, 마늘.
와, 대단한.
이번에도 흑이랑 백이야.
진짜 모자 같네. 완벽한 모자다. 자, 드세요.
아, 근데 냄새 장난 아니다. 아.
아, 나 못 보겠어.
자, 먹어보겠습니다. 끔찍하다. 보기만 해도. 더러워.
색깔부터가.
아, 엄마 카메라에 안 보이니까 손 떼세요. 카메라에 안 보이니까.
자,
아, 아.
아, <laughs> 맛있어? 거기 좀 보여줘. 뭐, 요죠.
안에. 아, 뭐 들어있다, 안에.
<laughs> 표정 봐. <laughs> 와, 차라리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
와우.
아.
아, 잠깐만, 이거 진짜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여기 봐봐.
맞아, 맞아.
여기 뭐야? 끈적거리는 거?
그거?
뭐 터진 것 같아.
설명하지 마.
아, 알아서 설명 안 할게. 엄마의 상상을 맡길게.
와, 나 이거.
아니, 일단 흰자 먹으니까 그나마 좀 괜찮아.
그 흰자가 어딨어? 검은 자다.
아, 그 문제? 아무튼 이거.
<laughs> 더러워.
못 보겠다.
빨리 마저 드세요.
아니, 더 먹어야 돼?
더 먹어야지. 마지막 건 항상 다 먹. 아니야, 아니야, 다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오늘은 흰 음식 먹기 대 검은 음식 먹기를 해봤는데요.
잘했어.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다 먹어!
안녕. Good timing. 튀었다.
아, 왜 튀어?
아니, 이거 어째 다 먹니?
<laughs> 다 먹어.
엄마 다리.
뭐라고?
아니.